안녕하세요. 도라이맘입니다. 오늘은 아디다스 레깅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
자, 이렇게 아디다스 레깅스 만들어서 왔어요. 어떠셨나요? 아, 도라이맘이 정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. 어떻게 해야 정말 아디다스 느낌이 나게 레깅스를 만들 수 있을까 정말 밤낮 없이 고민을 했답니다. 봤을 때는 아디다스 레깅스 같죠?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예쁜 아디다스 레깅스 만들어서 우리 이 코로나 사태가 끝나고 날이 좋아지면 같이 운동 나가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도라이맘은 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